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내셨나요? 이민우 목사입니다. 지난주에 잠시 말씀드렸지만 오늘로써 이것이 참된 복음이다 4개월의 레이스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난 20주간 우리 시즌1을 통해서 몸풀기를 하셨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이제 시즌2에서는 대면에서 목장 모임 나눔할 수 있는 시간이 속히 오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대면 모임이 계속 힘들다 하더라도 또 거기에 맞는 새로운 방안들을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목장 모임 시즌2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마음의 준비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끝으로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6장 예수님의 사랑에 관해서 나누기에 앞서서 6장의 본문 말씀을 먼저 읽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6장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이어서 책 115페이지를 보시면요. 예수님의 사랑에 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아무런 조건 없는 진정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기지 않으시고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는 전부를 내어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를 전폭적으로 사랑하십니다. 함께 읽은 성경 말씀과 책의 내용을 볼 때 예수님의 사랑은 아무 조건 없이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는 완전한 사랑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요, 세상 그 어디에서도 이와 같은 사랑을 받아본 적도 심지어 구경해 본 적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 사이에서의 사랑에는요, 그 아무리 지고지순한 사랑이라고 한들 자기 중심적인 마음이 저변에 깔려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요, 우리 인간이 죄로 인해 타락하고 부패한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히 순수한 사랑이 우리로부터 나간다는 것은요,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사랑 중에 우리 주님의 사랑을 가장 닮은 사랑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많이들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부모의 사랑이 완전히 순수한 사랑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나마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랑이라고 불리는 것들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가장 가깝다는 것이지 똑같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은요, 정말 아무 조건 없이 그 자녀를 사랑하시는 순수함의 결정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에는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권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그 완전하시고 순전하신 사랑을 체험하고 경험한 사람은 그 사랑에 감동하여 그 결과 인생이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그 사랑을 정말 만난다면 그 인생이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요한복음 21장에서 십자가 죽음 이후 예수님을 떠났던 제자들을 다시 만나주시는 장면, 그 가운데에서도 베드로를 찾아오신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비춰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21장의 베드로는 어떤 상태인지 아십니까? 자신이 주인으로 스승으로 모시고 섬기고 따르던 그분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잡히셨는데 그 잡히시던 날 밤에 그는 사람들의 눈이 무서워서 예수님의 이름을 저주하고 맹세하며 부인하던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기억을 끌어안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신 거죠. 베드로는요, 요한과 함께 달려가서 비어있는 무덤까지도 확인을 했던 터였습니다. 이때 베드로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너무나 죄송스러워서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은 심정이 아니었을까요? 그는 고향으로 내려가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갑니다. 지금 있는 곳에서 예수님의 얼굴을 도무지 마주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기 위해서 친히 찾아와 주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불을 피우시고 잡은 생선을 구워주시며 함께 아침 식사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유명한 구절이 베드로에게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보시죠. 베드로는 예수님의 반복되는 질문과 거기에 대답하는 이 대화의 과정을 통해 나 자신의 실체를 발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전에는 내가 예수님의 수제자로 오른팔 역할을 감당하며 꽤나 대단한 사람처럼 스스로를 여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신이 스승님을 저주하고 맹세하고 부인하는 죄인 중에 괴수와도 같은 존재임을 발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자신을 찾아오신 주님은 베드로야, 너 그때 왜 그랬니? 물으시거나 질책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나임을 아시면서 주님의 양무리를 또 맡겨주시는 사명을 주십니다.
베드로에게 이것은 단순히 사명을 위임받은 자리가 아니라 그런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며 주목하시는 그분의 사랑 앞에 서게 되는 자리였던 것이죠. 베드로는 지난 3년간 자신이 예수님을 너무나 잘 안다고 여기고 있었고 그분을 위해 충성을 다하고 목숨을 걸고 따른다고 자부했습니다. 하지만 비로소 이제야 그는 예수님을 진짜로 알게 되었던 것이죠. 그분의 사랑이 어떠하신지를 알게 되자 그분이 진짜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되었고, 그렇게 그분을 정말 알게 되자 베드로의 인생은요, 이전과 완전히 달라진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그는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며 무서워하던 겁쟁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는 자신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도 조금도 아끼지 않고 내어드리는 제자로 거듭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사랑과 베드로의 회심의 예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정말 만났는가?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나는 거듭났는가? 하는 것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8장은 예수님의 긍휼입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9장 35절 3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아멘. 신약 성경에서 긍휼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구절이 산상수훈 8복 가운데 다섯 번째 복인 긍휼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할 때 긍휼과 오늘 우리 이 책 8장에서 말하는 긍휼은 한글로는 똑같이 쓰일 수는 있지만요, 헬라어 원어로는 서로 다른 단어가 쓰입니다. 물론 두 단어가 완전히 서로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상호 보완적이라고 보시면 더 좋겠지만, 그럼에도 각각 다른 단어가 긍휼이라는 자리에 쓰여질 수 있다라는 것은 그 고유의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먼저 산상수훈에서 긍휼로 쓰인 단어는 엘레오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요, 히브리어에서 라함 혹은 헤세드라고 쓰였던 단어를 이제 신약 성경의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할 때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이 엘레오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그렇게 볼 때 히브리어 라함, 이 라함이라고 하는 단어는 슬픔, 애통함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이고요. 헤세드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자비 혹은 사랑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이 엘레오스가 이런 경우를, 이러한 케이스들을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굉장히 포괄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오늘 본문 우리 마태복음 9장에서 불쌍히 여기신다라고 쓰일 때 이 긍휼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조금은 구체적이고 명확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책에 기록된 것처럼 창자나 내장을 가리키는 스프라흐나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에서 파생되어서 그 의미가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끼며 불쌍히 여기는 상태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렇게 볼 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무리들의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면서 무리들을 보시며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 백성들이 병든 것과 약한 것을 보시면서 마치 본인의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끼실 정도로 공감하시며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인데요. 예수님께서 그 백성을 불쌍히 여기신 것은 단순히 그들의 육신적인 고통 때문만이 아니고 그들에게 그와 같은 병과 육신의 연약함이 무엇으로 말미암은 결과입니까? 바로 죄의 결과인 것을 보시면서 그것을 불쌍히 여기심을 느끼셨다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긍휼히 여기심은 죄로 인해서 병들고 약하여 죽어가는 육신뿐만 아니라 그의 백성의 영혼의 상태까지도 바라보시면서 불쌍히 여기셨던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에 관해서 짧게 살펴보았습니다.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예수님은 아무 조건 없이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되 완전히 사랑하셔서 그야말로 모든 것을 주십니다. 또한 그렇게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실 수 있는 배경에는 그의 백성을 향하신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 때문인데요. 이 긍휼히 여기심의 마음은 마치 죄로 인해 죽어가는 우리를 바라보시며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고통을 가지고 불쌍히 여기시는 그러한 마음 때문에 그러한 자녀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의 심장을, 당신의 목숨을 값없이 대신 내어주시기까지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 주님의 그 사랑 앞에 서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를 바라보시며 불쌍히 여기시되 창자가 끊어지듯이, 왜 우리 옛말에 애간장이 녹는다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와 같은 사랑의 절절한 마음입니다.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의 절절하심 앞에 서서 내가 얼마나 자격이 없는가를 날마다 돌아보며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떠십니까? 그 사랑 앞에 섰을 때에 나의 모습이 이대로 괜찮으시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주님은요, 지금 나의 이러한 모습, 이러한 상태 이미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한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말씀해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아버지의 양을 먹이라고 하시는 사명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나만 바라보고 나의 죄만 묵상하고 있다면요, 우리는 일어날 힘을 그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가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일어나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과 함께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이 목자 없는 양같이 바라보시며 안타까워하시는 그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목자 되신 우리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따라 푸른 초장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사랑의 절절한 마음 때문에 우리를 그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친히 찾아와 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특별히 다음 주에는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성탄절이 바로 예수님께서 그 자녀된 우리를 사랑하시며 긍휼히 여기셔서 자신을 모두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날이 아닙니까? 우리가 이 날을 기억하며 기념할 때 그냥 단순히 즐기는 노는 날이나 휴일이 아닌 우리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묵상하며 깊은 감사로 주님의 나심을 찬양하며 나아간다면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바로 이것이 이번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되어지길 바라고, 그로 인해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가 충만하신 은혜를 누리고 경험하는 성탄의 계절과 연말 연시를 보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으로 이제 목장 모임 시즌 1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목장 모임 시즌 2는요, 오프라인 모임으로 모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고요. 혹시라도 비대면의 시간이 계속 길어지더라도 또 다른 형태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점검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돌아올 시즌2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로 기대하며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